방바닥에 장판으로 마감하는 거 어떻게 생각해? 요즘 장판 쓰시는 분들은 10명 중에 6명이 단순히 싸다고만 쓰는 게 아니야. 그냥 장판이 좋아서 쓰는 거야. 거기다가 가격적인 메리트까지 있거든. 안 쓸 이유가 없는 거지. 지금부터 설명 들어갈게. 집중. 장판 싸고 촌스럽다고 무시했지. 근데 요즘은 장판이 완전 달라. 디자인이 타일부터 대리석, 원목까지 정말 퀄리티 있게 잘 나오거든. 셀프 시공도 가능하니까 가성비가 너무 좋아. 근데 장판에도 등급이 있다? 2mm 미만은 저가형이고 가격은 평당 2만원에서 4만원 사이, 2mm 이상은 중급형이고 가격은 4만원에서 6만원 사이. 일반적으로 요거 많이 쓰지. 그리고 4.5T가 넘어가는 고급형은 평당 7만원에서 10만원까지도 간단 말이야. 제품에 따라서는 강마루보다 비쌀 수도 있어. 근데 두께가 두꺼울수록 고급스럽고 층간소음 효과도 있다. 그러니까 갓난 애기들 있는 집은 한번 잘 고려해봐. 그리고 장판 시공할 때는 바닥 상태 확인이 정말 중요한데, 먼지나 습기가 많으면 시공을 하더라도 장판이 울고 들뜨는 경우가 많이 생겨. 그리고 시공이 끝났다고 해서 바로 짐 같은 거 올려놓지 말고 24시간 정도, 하루 정도는 가만히 내버려 둬야 변형이 덜 생긴다. 마루보다 저렴하고 디자인도 잘 나오고 관리도 쉬운데 굳이 장판 안 쓸 이유 있어? 특히 예산 아끼고 싶으면 장판은 무조건 1순위 고려 대상이야. 뭔 말인지 알지? 인테리어가 궁금해? 그럼 이번 영상 저장하고 팔로우 해봐.